아니, 아직이야. 아직, 아직. 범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우리 애들 사료 사고 받은 건데, 건들지 마. 싫어. 건들지 마. 싫어. 반응이 좋네요. 안에는 스틱형으로 저키인데 4개. 근데 되게 굵어요. 그리고 아니야. 절로 가. 싫어. 보시면은 손톱이 떼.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 범 아니야. 기다려. 달큰아. 아이고, 야, 너 아니야. 너 이쁘게 기다렸네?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그치. 자. 이씨, 바보. 아니야. 기다려. 아니야. 아이씨, 다묘집이라 훈련이 힘들어요. 기다려. 치. 야. 저리로 가. 아니야. 기다려. 아야. 애들이, 치즈. 아야. 내 손을 먹지는 마. 범이 기다려. 아이씨. 달큰. 응. 기다려. 다묘라 훈련이 힘들어요. 기다려. 기다려. 우리 애들 훈련은 다음 기회에. 절로 가. 절로 가. 어쨌든 이거 기호성은 좋습니다. 오메가3면은 피부에 좋겠죠? 기다려. 달큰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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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줄 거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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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은 다음 기회에. 뿅.